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금요명상 다석을 아십니까 시간입니다. 오늘 또 20세기 한국이 낳은 위대한 스승이자 성자이신 다석 선생님의 공부방에 오신 것을 충심으로 환영합니다. 지금까지 지난 시간까지 길고 길었던 꾸란의 제2장 알바카라에 대한 해설을 마무리 짓고 오늘은 새로운 장인 제3장 이므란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에서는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그 가족에 대한 이야기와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교훈들이 담겨 있다고 하겠습니다. 오늘 또 스튜디오에는 다석사상 연구회 김성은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므란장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마리아가 처녀의 몸에서 예수를 잉태하게 된 이야기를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마리아와 그녀의 아버지 이므란 그리고 그 가족을 기념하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어 이므란 가족장이라고도 불립니다. 또한 이 장은 신앙생활에서 매우 중요한 두 가지 교훈을 전해줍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유일성에 대한 신앙이고, 둘째는 이슬람 율법 샤리아와 성전 지하드에 대한 <coughs> 가르침입니다. 그리고 이 장에서는 유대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도 나옵니다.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권모술수를 통해 무슬림들을 유혹하려 했다는 내용이 등장하지요. 꾸란은 그들의 음모에 휘말리지 말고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며 하나님의 뜻을 따를 것을 무슬림들에게 경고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성전 지하드를 통해 선을 실현하고 인내하는 자들이 승리와 영광을 얻게 될 것이라는 메시지가 주어집니다.
지하드 하면 상당히 그 이슬람의 폭력적인 전쟁의 상징으로 알고 있는데 그렇지 않고 지하드가 성전을 의미하고 이 성전을 통해서 신앙적 승리를 이룰 수 있다는 점에서 비이슬람인들이 꼭 알아야 될, 그리고 이슬람과 친해질 수 있는 중요한 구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그 구절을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믿음을 가진 자들아, 꾸준히 인내하고 그 인내로 하나님의 적들에게 대항하라. 그리고 스스로 단결하고 하나님을 공경하면 그대들이 승리하여 번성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김성언 선생님, 이 구절을 좀 설명해 주시죠.
이 구절은 신앙을 위한 인내와 투쟁을 이제 강조합니다. 여기서의 싸움은 단순히 물리적인 전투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 즉 진리를 지키고 외부의 도전과 유혹에 맞서는 싸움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이슬람에서 성전, 지하드는 신앙을 보호하고 지키기 위한 중요한 과정으로 이제 여겨지며 이를 통해 승리와 번영을 얻을 수 있다고 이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들이 이제 구체적으로 이 장에서 어떤 내용을 다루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3장의 제1절입니다. 자비로우시고 자애로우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제2절입니다. 하나님 그분 외에는 신이 없으며 그분은 생존하시며 영원하시도다. 3절 하나님은 그대에게 이전에 계시된 것을 진리로 확증하면서 계시를 내리셨도다. 또한 모세에게 율법을, 예수에게 복음을 내려 인류의 지침으로 하셨으며.
예. 3절에 이제 하나님은 그대에게, 여기서 그대라는 것은 이제 선지자 무함마드를 뜻합니다.
예, 무하마드.
이 구절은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율법, 구약 성경과 그리고 예수에게 복음, 신약 성경을 주셨다는 점을 이제 강조하고 있죠.
예.
이슬람에서는 예수도 하나님의 예언자 중 한 명이며 그의 복음은 그 시대 인류에게 주어진 신성한 지침으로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꾸르안은 기독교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신성화하는 것을 경계하며 그를 단순한 예언자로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기독교하고 이슬람이 다른 부분이죠.
그렇습니다. 아주 극명하게 다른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슬람에서는 예수를 높이 평가하지만 선지자다.
그렇습니다.
예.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다.
그리고 그렇게 보는 거고, 기독교에서는 예수가 신과 동격이 된 성삼위일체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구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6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의지에 따라 태내 그대들을 형상화하나니 그분 외에는 신이 없으며 그분은 권능과 지혜로 충만하심이도다. 이렇습니다.
네.
이 구절은 이제 하나님의 전능함을 예로 들어 그분의 능력으로 이제 자궁에서 생명을 잉태하고 형성할 수 있는 있음을 이제 말해주고 있죠.
전능함. 잉태하고.
여기서 이제 기독교인들이 이제 예수를 신성화하는 것에 대한 이슬람의 이제 반박이 이제 나타납니다.
그렇죠.
예수의 잉태 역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진 것이며 그는 다른 예언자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종복이라는 점을 꾸란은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창조의 신비와 생명의 기원은 오직 하나님만이 알 수 있다는 경고도 이제 함께 담겨 있는 거죠.
이렇게 결국은 기독교에서는 예수를 신성화하는 것, 특히 그 아타나시우스 파에 의한 그 니케아 공회에서 신성한 계기로 신성화되는데 여기에 대한 반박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니케아 공회의가 325년인가요? AD?
324년 4세기 네.
4년인가? 이건 그 무렵인데 4세기인데 그러면 무하마드가 이슬람을 창시한 거는 언젠가요? 거기도 AD
610년에
예,
이제 무함마시 히라 동굴에서 계시를 받으면서 이제 사실은 시작이 된 거죠.
계시를 받아. 그러면 그렇게 보면 역사적으로 이 시계열로 보면 니케아 공회의가 개최된 그 이후에 400년, 300년 이상 지나가지고 7세기에 그 무하마드가 선지자로서 와서 그 이슬람을 태동을 했다.
4세기로 그렇습니다. 300년 지나서 그렇습니다. 이슬람이 이제 그때 태동을 하는 거죠. 네네.
이렇게. 그리고 이 장에서는 하나님의 계시가 모체가 되는 어떤 근본적인 말씀과 비유적인 해석이 있다고 하는데 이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제7절입니다. 그대에게 성서를 계시한 분이 하나님이시며 그 안에는 근본의 말씀이 있어 성서의 모체가 되고 다른 것은 비유적이니라. 그러나 그들 심중에 의심을 가진 자들은 비유적인 것을 따라 이설을 조성하고 그 안에 숨겨진 의미를 갈구하나 하나님 외에는 아무것도 숨겨진 의미를 알지 못하도다. 더욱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 중심주의.
예. 이 구절은 꾸란의 해석에 대한 아주 중요한 원칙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꾸란의 핵심적인 구절은 문자 그대로 이해할 수 있는 음무 알키탑, 즉 성서의 모체가 되지요. 그러나 일부 구절은 비유적이고 은유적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는 인간이 하나님의 의도를 완전히 이해할 수 없으며 오직 하나님만이 그 숨겨진 의미를 알 수 있다는 것을 경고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주장하는 것 역시 이러한 비유적 해석에서 비롯된 오류라고 꾸란은 경고하고 있지요.
예. 꾸란에서 비유적인 해석을 조심하라고 경고하는 것은 결국 기독교나 이슬람이나 하나님 중심주의로 가야 된다.
그렇습니다.
예수를 신성시하는 것은 결국은 아니다.
안 되죠.
이렇게 하는 건데, 오늘 배운 내용을 보면 이슬람에서 예수를 신성화하는 걸 경계하고 하나님의 유일성을 강조하는 부분이 우리 기독교 신 믿는 분들에게는 다소 낯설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다석 류영모 선생님의 가르침을 되새겨서 보면 다석 선생님은 종교 간의 차이보다는 진리에 대한 추구를 강조하셨어요. 그래서 다석 선생님께서는 각 종교가 서로 다르다고 하지만 본질은 하나의 진리로 가르치고 있다.
네. 다석 선생님께서는 이제 종교를 넘어서 하나의 진리를 추구하셨죠. 그래서 오늘 다룬 꾸란의 내용에서도 비록 기독교와 이슬람 간의 예수에 대한 관점은 다르지만 결국 인간이 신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잘못된 해석에 빠질 수 있다는 경고는 공통적입니다. 그래서 다석 선생님도 사람들이 겉모습에만 집중하고 진리에 다가가지 못하는 것을 경계하셨죠.
결국 다석 선생님께서 강조하신 건 우리가 끊임없이 진리를 찾고 추구해야 된다는 걸 가르치면서 각 종교의 가르침이 하나로 통하기 때문에 더 깊은 깨달음을 얻는 쪽, 특히 자기 자신을 회복하고 극기복례하고 그리고 자기와의 싸움에서 이기는 것이 진정한 진리의 길인데, 오늘 꾸란을 통해 배운 교훈도 내면의 진리를 탐구하라는 메시지, 이게 일맥상통한다고 볼 수 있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석 선생님께서도 진정한 깨달음과 신앙은 외적인 의식에 그치지 않고 내면의 성숙과 진리에 대한 끝없는 탐구라고 이제 하셨습니다.
네.
오늘의 꾸란 내용과 다석 사상도 이러한 맥락에서 연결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다석 한마디를 한번 연결 지어 가지고 이 부분과 한번 연결을 지어 주시죠.
그렇죠. 오늘의 다석 한마디는 인생은 몸을 쓰고 있다가 마음으로 바뀌고, 마음을 쓰고 있다가 정신으로 바뀌고, 정신을 쓰고 있다가 영혼으로 바뀌는 것이 인생이다. 사람은 몸으로도 숨 쉰다는 것은 산화작용을 한다는 것이다.
마음으로는 자아의 심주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얼의 불을 붙여 생명의 불꽃, 말씀의 불꽃이 타올라야 한다.
예.
나를 얼로 불태워, 자아를 얼로 불태워 참나인 영생의 나로 거듭나야 한다라고 했죠.
거듭. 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우리 모두가 단순히 육체적 삶에만 머무르지 말고 내면의 성숙과 참된 자아로 거듭나야 한다는 다석 선생님의 가르침을 잘 보여줍니다.
네, 이 부분은 저도 다석 사상을 공부하고 아주 공감하는 부분인데요. 오늘 이므란 장에서 다룬 내용들을 통해 신앙의 순수성과 인내, 그리고 절제, 나아가 뭔가 포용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알게 됐습니다. 특히 우리 젊은이들이 다석 사상을 통해서 동물의 탐진치, 탐욕, 진의, 우치를 벗어나가지고 진리를 추구할 진, 그리고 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선, 그리고 신원섭한의 아름다움을 가꿔서 이 세상을 아름답게 갖고 갈 미를 추구하는 진선미의 생활을 하는 게 다석 사상이고, 바로 이 다석 사상은 인류가 만든 모든 종교와 하나로 통할 수 있다.
그렇습니다. 진, 끼치는 선, 그렇습니다. 추구해가야죠. 그렇습니다.
이거를 말씀드리고, 오늘 제3장 이므란에 이어서 다음 시간에도 이므란의 두 번째 시간을 갖고 왔는데, 다음 시간에는 마리아와 예수에 대한 얘기를 더욱 깊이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많은 기대 바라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